안녕하세요. 알렉스입니다. 지금 아침을 먹었습니다. 아침은 카스테라에 두유. 카스테라에 두유 먹고 지금 유자차입니다. 유자차를 끓여가지고 유자차를 지금 해놨습니다. 인덕션은 이쪽으로 넣어놨어요. 인덕션. 이제 전기를 이제 아껴 써야 됩니다. 아우, 이제 70%, 79%네요. 79%까지 떨어졌어요. 어제 95% 했는데 75%까지 떨어져 가지고 어제 인덕션도 쓰고 뭐 커피포트 쓰고 또 뭐 썼죠? 밤새도록 또 히터 틀고 그랬더니 히터 틀어도 전기가 그래도 꽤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전기가 뚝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가스를 버너를 꺼냈습니다. 가스 버너 꺼내가지고 물주전자 끓여가지고 지금 이렇게 여기 지금 경천섬 또 그 야영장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화장실에서 물통에다 물 받고 그 다음에 걸레 빨아 가지고 차도 좀 닦고요. 그리고 빨래도 했습니다. 빨래도 간단하게 하고, 네, 캠핑카 내부 좀 공개. 여기 좀 날씨, 지금 밖에 지금 햇빛이 보시면 와, 끝내주죠? 어우, 햇빛이, 바람은 찬데요. 햇빛은 따뜻합니다. 어우, 추워. 오, 추워, 추워, 추워. 찬바람 확 들어오네. 보이시죠? 자, 카라반 한 대 있어요. 야. 야, 문 열었더니 그냥 찬바람이. 지금 몇 도야? 지금 15도입니다. 15도. 살림이 참 지금 엉망이에요. 정리를 안 해가지고. 어제 계란 후라이 7개인가 8개 먹었어요. 계란 후라이 이거 계란 먹고 프라이팬도 있죠. 저희 가방들은 다 겨울옷들.
이렇게 놨고, 이거는 빨래통, 빨래 담는 통이고요. 여기 뭐 이렇게 쭉 있어요. 또 밥통도 여기 있고, 전기밥통. 식탁을 이렇게 세로로 있었는데 가로로 딱 해서 이쪽이 좀 넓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혼자 다닐 때는 이렇게 해도 충분합니다. 둘이 다닐 때도 양쪽으로 앉을 수 있으니까. 쓰레기통. 야, 아까 설거지 했어요. 오늘 물이 설거지도 하고, 여기 야, 유자차 이거 레몬차구나. 유자차가 아니고 레몬차. 아, 사사. 아, 행주가 아주 걸레네, 걸레. 아, 침대도 아주 엉망이죠? 아까 이불 털어가지고 그래요. 전 아침에 이불 텁니다. 이불을 싹 털어야지. 아, 개운해요. 창문이란 창문은 다 이렇게 오픈해 놨습니다. 블라인드만 걷어놨어요. 창문 열어놓은 게 아니고 이렇게 밖에 햇빛이 들어오라고, 햇빛 들어오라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빨래는 여기다가 빨래를 이렇게 널어놨어요. 양말하고 뭐 이렇게. 여기가 히터 바람이 일로 히터 이쪽으로 나오면 여기 화장실 안이 엄청 뜨거워집니다, 여기가. 그래서 이제 문을 이렇게 열어놓고 자야 돼요. 안 그러면 이 안에 뜨거워서, 그래서 빨래를 여기다가 널어놓으면, 어차피 이제 여기다 널면 물도 떨어지고 그러기 때문에 화장실에다가 열어놓으면 괜찮아요. 비상용 물통도 여기 해놓고, 저기도 물 받아놨어요. 지금 물은 나옵니다. 물 나오고, 물 잘 나오고, 물도 두 통 받아놨어요. 그래가지고서 물도 잘 나옵니다. 물 그래도 한 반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 반 정도 있나? 반 넘게 있네요. 반 넘게 있습니다. 3분의 2 정도 있습니다. 빨래는 여기다가 자, 잘 말라요. 여기 히터가 나오니까 티는 벌써 얇은 거는 금방 말랐어요. 티는 벌써 마르고, 이런 두꺼운 거 양말, 수건 이런 거는 좀 시간이 걸리고요.
콩이도 어제 목욕했어요. 아, 냄새 나가지고 눈에서 막 뒹굴러가지고 냄새가 나서 어제 목욕했습니다. 콩이도. 콩이 목욕했더니 콩이 목욕하고 또 샤워하고 그러니까 물을 어제 많이 썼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침에 물 두 통을 받아서 물탱크에 집어넣습니다. 아, 추운데 그래도 뭐 이렇게 물 많이 썼을 때는 물통에다가 물 받아가지고, 아니면은 뭐, 왜냐면 지금 외부에는 지금 수전들이 다 뭐 열기 때문에 다 막아놨어요. 그래가지고서 여기도 원래는 봄, 여름, 가을, 겨울에는 여기 막아놨기 때문에 물을 못 내요. 근데 봄, 여름, 가을에는 여기는 외부에도 수도가 있습니다. 강천섬은 그게 좋아요. 근데 화장실에도 꼭 수도가 없어서 그냥 세면대에 있는 물을 물통에다가 이렇게 받아가지고 이렇게 넣으면 뭐 약간 귀찮지만 뭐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많이 해봐가지고 이제 벌써 2년 반, 겨울 세 번째 겨울을 하는데 2년 반 되니까 이제 짬밥이 좀 생겨가지고, 이제 캠핑카에서 생활하고 여행하고 이런 게 조금 이제 노하우가 좀 쌓이고 몸에도 좀 익었어요. 그래가지고서 뭐 그렇게 뭐 힘들진 않습니다. 힘들진 않고 음악 듣고 라디오 듣고 라디오 들으면서 이제 하고, 아침에 또 여기 경천섬 한 바퀴 돌고요. 아, 추운데 엄청 추웠어요. 돌고 와서 이제 지금 이렇게 아침 간단하게 먹고 레몬차를 이제 먹는 겁니다. 야, 어제 별이 쏟아지던데. 야, 어제 진짜 밤에 보니까 별이 엄청, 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아침이다.